2025년 9월 20일에 제19차 범국민 평화행동에 모인 우리는 평화의 마중물 조영삼 열사의 구주기 추모기도를 맞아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옵고 삼가 법신불 사은전에 축원 올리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조영삼 영가가 사드가고 평화오라, 문재인 정부는 성공해야 한다고 외치며 사드 철회와 이 땅의 평화를 위한 염원을 안고 떠나신 지 9년이 되었나이다. 지난 9년 조영삼 영가가 일생을 바쳐 일궈오신 평화통일의 염원은 느리고 힘들지만 소성리와 김천을 비롯한 많은 평화의 동지들이 이어가고 있으며 조금씩 평화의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영삼 영가가 외쳤듯이 자주적 평화통일을 포기하고 미국에 의존하여 사드 배치 철회를 미룬 문재인 정부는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로 인해 대한민국의 평화통일은커녕 끔찍한 내란 시대를 맞이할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평화와 민주주의를 포기하지 않은 촛불 시민들은 빛의 시민이 되어 내란의 위기를 넘어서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으니 이 또한 열사께서 이 땅의 평화의 마중물을 부어주신 뜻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는 영가의 뜻을 더욱더 마음에 새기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넘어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해 다시 힘차게 나아가려 합니다. 가오니 법신불 사은이시여, 열사께서 이제는 전생의 무진함은 모두 내려놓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법신불 사은이시여, 다시 간절히 축원하오니 조영삼 영가의 분단된 조국에 대한 통일과 평화의 간절한 염원, 이를 위해 당면한 사드 배치 철회에 대한 구절절한 말씀 등 평화의 마중물의 작은 물방울 하나라도 되고자 하신 고귀한 서원과 일생의 지근과 모든 선근을 굽어 살피시옵소서.
미제국주의의 수탈과 강압 그리고 전쟁 책동은 우리 선조 때부터 그리고 우리 대 그리고 우리 후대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드 이 투쟁을 통하여 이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투쟁하신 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결의를 다지는 이런 자리가 이 투쟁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지아 때 우리 노동자들이 그렇게 구금당하고 탄압당할 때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두 가지 생각이 제일 먼저 듭니다. 일단 여러분 다 함께 느끼는 분노는 같이 느꼈고요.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이 서유럽이나 EU의 그 나라의 국민이었다면 미국 놈들이 과연 그랬을까? 평소에 대한민국 정부가 대한민국이 단 한마디라도 미국에 대해서 당당하게 맞서고 으쓰는 행동을 단 한 번이라도 했으면 미국 놈들이 과연 우리 노동자들을 개돼지 취급했을까 하는 정말로 분통이 터지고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의 식민지입니다. 동맹도 아니고 대미 투자도 아닙니다. 식민지와 종주국가의 관계이며 투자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모든 걸 갈취해 가는 것입니다.
저희는 2002년 미군 장갑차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했던 효순 미선을 기억합니다. 그때 외침이 이거였습니다. 탱크라도 구속하라. 이 말이 우리 가슴 속에 너무나도 절절히 맺혀 있는데, 이렇게 한미동맹은 미국의 그들의 입맛대로 맞춰줘야 되는 불평등의 극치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난 240년간 살상무기를 판매하고 전쟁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이젠 그마저도 안 되니까 남의 나라 등쳐먹고 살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마을에 전쟁무기 사드를 배치하고 전자파를 내뿜고 이웃나라인 중국과의 전쟁을 주장하고 주권을 가진 국가의 국민을 안전과 목숨을 가지고 등쳐먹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보는 시각은 딱 그런 겁니다. 이런 동맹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중국과 대만 분쟁에 끌어들이는, 그래서 동맹 현대화라는 그 허울저울 말로 전쟁에 끌어들이는 이런 동맹 필요 없습니다. 천문학적인 대미투자에 국내 사람을 공동화시키고 구조정을 만드는 이런 동맹 필요 없습니다. 미국이라는 그 동맹에 우리가 올인하면 우리는, 우리 노동자 민중은 올킬 당합니다. 다극한 사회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생존할 수 있는 길은 그 최대의 국익은 우리의 국민의 안전이고 생명이고 이웃을 적으로 돌리지 않고 그 어떤 전쟁에도 개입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헌법 5조를 위반해서 침략 전쟁을 그 용도로 그 사용되는 사드를 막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빛의 혁명을 통해 이재명 정권이 새로 탄생했지만 이곳 소성리는 여전히 전쟁터와 다름없습니다. 극단적 대결에서 벗어나 다시 평화를 실현할 수 있을 거란 바람이 무색할 정도로 신냉전 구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선명해져 한반도와 동북아에 전쟁의 그림자를 짙게 드리우고 있습니다. 미국의 확장 억제와 한미일 동맹 강화에 여전히 매달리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북과의 핵전쟁을 가정한 한미 핵 재래식 통합 연습을 하고 또 대중국 견제를 목적으로 하는 한미일 연합연습이 진행되었습니다. 주한미군의 양안 분쟁 개입을 허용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미국의 중국 포위 봉쇄 정책으로 인한 전쟁에 한국군도 주한미군에 따라 함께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한국은 중국을 침략하는 미국에 침략기지를 제공하는 것이 되어 한중 간의 군사적 무력 충돌은 물론 중국의 핵공격 대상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대표적인 미국의 대중대결을 위한 기지, 바로 이곳 소성리가 그 중국의 공격의 1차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자꾸만 미국 때문에 북중러와 모두 군사적 대결을 하도록 내몰려야 합니까? 사드를 배치하고 대중대결을 위해 역할 확대를 꾀하고 있는 주한미군은 오직 한국 방어만을 위해 주둔을 허용받은 군으로서의 성격을 스스로 벗어 던지고 있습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스스로 위배하면서 양안 분쟁 개입 등 미국의 세계 패권 전략을 수행하고자 하는 이 주한미군이 계속 한국에 주둔하게끔 해야겠습니까? 주한미군이 계속 한국에 주둔하게끔 해야겠습니까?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겠다고 한다면 주한미군과 한국군을 양안 문제에 동원하고자 하는 이 미국에 당당히 맞서야 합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 그 모습이 어떠합니까? 관세 문제에 대하여 미국의 제안을 수용했다면 본인이 탄핵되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정작 중요한 한반도의 평화, 안보, 국가 민족의 생존이 걸려있는 소성리 주한미군 사드 기지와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효성의 확대 강화는 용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확장 억제와 동맹 강화에 매몰려 국방비 증액에 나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적을 설정해 그 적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억제와 동맹의 길을 가는 이상 한반도와 동북아는 안보 딜레마의 블랙홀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블랙홀은 무엇이 있습니까? 신냉전적 핵대결을 심화시켜 민족의 생명과 자산은 물론 인류의 절멸을 부르는 핵 아마겟돈을 불러오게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그렇기에 빛의 혁명을 통해 집권한 이재명 정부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한반도를 핵대결과 핵전쟁 위기로 몰아넣은 확장 억제 정책을 폐기하고 한국을 대중대결로 끌어들이려는 미국에 맞서서 소성리 사드부터 뽑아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확대 강화를 저지해야 합니다. 핵억제와 이 동맹에 매달리는 이상 우리가 원하는 자주, 평화, 통일 결코 실현 불가능합니다.